뭐예요? 쥐야, 총 쏴야지. 고추밭에 물 줘야지. 요즘 고추밭에 물 주고 있어요? 로는 뭐예요? 어? 로아야 또 해봐. 물. 물. 로아야 물 나오면 안 되지. 물 또 해봐.
할아버지 써, 할아버지, 할아버지 써봐. 할아버지 써봐. 이거 안 오잖아. 안 오자? 어이구, 왔다.
와, 로아 공 잡았어, 공. 어? 로아야 공 나가잖아, 공. 공 나가잖아, 공. 에이. 로아야 공.
하루 종일 다 버렸다.
공 왔다, 공. 로아야.
저것도 고추밭 갔다.